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삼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삼현 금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삼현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삼현은 로봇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올라왔는데 사실 오늘 오전에 로봇주가 반짝 올라가더니 다 밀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일부 기업들이 오후장에 좀 말아 올리는 그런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에 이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삼현, 그리고 뭐 클로봇, 예, 그리고 로보티즈, 특히 로보티즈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얘네들이 아침에는 나빴다가 이제 올라오면서 삼현도 급락 이후에 주가가 좀 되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에 마이너스 6%까지 빠졌는데 12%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삼현이 왜 이렇게 강하냐? 일단은 지금 로봇주로 지금 이슈를 이제 받고 있는데 로봇 쪽 모멘텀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이 자율주행 로봇, 그리고 뭐 부품 뭐 이런 것들도 이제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와 관련해서 특히 요새 이제 로봇주는 이런 스마트 액추에이터가 핵심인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에서도 이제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올라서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실적도 약간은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 사실 실적 가지고 접근하시면 이 종목 접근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슈적인 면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보게 되면은 약간 비슷하게 움직이는 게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랑 약간 비슷하게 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은 종목명에 로봇과 관련된 연관된 단어들이 다 있는데 이 삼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지가 않죠. 그리고 올라갈 만하면은, 빠질만 하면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는 있는데, 누군가 정말 잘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오늘 마이너스 6%까지 빠지면서 추세가 전환할 가능성이 높았는데 급등을 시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횡보 이후에 추가 상승, 여기서 횡보 이후에 추가 상승인데, 사실 요 영역에서 이렇게 더 빠지게 된다라면은 추세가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삼현이라는 종목이 최근에 분위기가 조금 안 좋은 거는 지금 보시면은 올라가면 무조건 빠지는 모습이 계속해서 관측이 되고 있어요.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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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날. 그래서 지금 올라도 뭔가 약간 불안 요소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할 거는 그렇게 이탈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되돌려 세웠다라는 거고, 지금 이 종목은 이제 역사적으로 신고가 영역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더 치고 올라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오늘 시장 자체가 좀 많이 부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반영을 못해요. 반영을 해도 금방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보시면 신고가 돌파하면서 수급이 강하게 밀려 올렸지만 그 이후로는 쭉 밀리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죠. 예, 그래서 지금 구간이 조금 매물 소화를 계속해서 하면서 이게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 좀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이 종목이 지금 신고가 영역에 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돌파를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단은 강한 상승이 한 차례 더 나와야지 우리가 적어도 매도 관점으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로봇과 관련해서는 어제도 엔비디아에서 로봇 관련된 이슈를 얘기도 하기도 했지만은 연말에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로봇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로봇주들이 몇 개 없어요. 최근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게 로보티즈, 예, 원익홀딩스, 삼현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애들은 다 아래권에 있어요. 좀 생각보다 지지부진한데 삼현이 지금 신고가를 달성했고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도 나오고 있고, 뭐 이슈적인 측면에서도 뭐 최근에 이제 테슬라 쪽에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는 게 자율주행이랑 로봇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전기차보다 이 얘기가 많이 나오고 목표 주가도 지금 한 60, 70% 뛰었거든요.
그러한 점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로봇 이슈는 또 나온다. 그러면은 이게 삼현이 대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기술적으로 신고가 영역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상승만 시키면은 굉장히 탄력이 강하게 나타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적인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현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